미사일 등을 발사하다. l a 사업 계획 등을 시작하다. Elaborate. 정성들인. Elaborate. 이야기 등을 자세히 말하다. Swarm. 벌떼. Swarm. 큰 무리 군중. Dawn. 새벽 동틀녘. Dawn. 시초 발단. Scrutinize. 무엇을 정밀하게 조사하다. Scrutinize. 무엇을 빤히 쳐다보다. From afar. 멀리서. From afar. 먼 곳으로부터. One more round. Launch. 미사일 등을 발사하다. Launch. 사업 계획 등을 시작하다. Elaborate. 정성들인. Elaborate. 끼 등을 자세히 말하다. Swarm. 벌떼 Swarm. 큰 물이 군중 Dawn. 새벽 동틀며 시초 발단 스크루즈 나이스 무엇을 정밀하게 조사하다 scrutinize 무엇을 빤히 쳐다보다 from afar 멀리서 from afar 먼 곳으로부터